1980년 5월 15일 전남매일신문사 사회부 소속 김동문 기자는 서울로부터 긴급으로 들어오는 소식을 전해 듣고 경악을 금치 못했다. 최규하 대통령의 중동 순방을 틈타 학생들이 벌인 서울역에서의 대규모 시위 소식이었다.
김 차장님이 긴급 속보입니다 하고 텔레스 통신을 나한테 갖다 던졌는데 딱 보니까 15일 날 서울역 남대문에서 학생들 회군이 있어가지고 전투경찰 5명이 버스를 몰아가지고 사상을 했다는 그게 딱 들어왔어요. 그래서 아 이게 그때는 뭐 간첩이 생각도 못하고 이건 폭동이구나, 김대중이 폭동이구나, 응? 그렇게 생각하라고 그때 15일자 신문이 이제 발간이 나갔을 거 아닙니까? 긴급 속보가 계속 들어오는데 그 다음에 무슨 속보가 들어왔냐? 권한대행을 하고 있는 최기하를 보고 뭐 미꾸라지 같은 최관은 당장 사퇴하라 소리가 나오고, 신현하기를 두고 이상한 그 북한 어원을 쓴 말들을 해서 시위 그 주도하는데 구호였다는 이거예요. 서울 그 시내 대학생들 그 남대문 서울역 앞을 해군이라고, 서울역 해군이라고 해서 남대문 해군이라고. 그래서 그랬다 하길래 나는 그때 직감적으로 아 이건 간첩이 개입됐구나. 전부 북한 말이 들어있다가 그 구호에 가서
1980년 5월 17일 CBS 기독교 방송과 뉴스 제휴를 맺은 전남매일신문에서는 김동문 기자가 CBS 방송국을 출입하고 있었다. CBS 방송국은 전남 도청과 마주한 전일빌딩에 위치하고 있었다. 그곳에서 김동문 기자는 또 한 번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게 된다.
거기 바로 카톨릭 센터 그 방송이 3층에 있는데 거기서 이렇게 내려오면 한 계단만 내려오면은 카톨릭 농민회 간첩 서경원이가 회장을 하는 카톨릭 농민회 사무실이 있습니다. 거기가. 그런데 17일 날 내려오니까 그 사무실 앞에 프랑카드를 써붙여 놨는데 반정부 구호 5.18을 예고하는 구호가 전부 싹 새겨진 프랑카드가 걸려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아이고 큰일 났구나.
그때가 17일입니다. 내려올 때가. 그래서 아이고 카농이 여기 개입됐다면은 이거는 완전히 김대중이 반란이다. 응? 그때는 무기고가 점령되지 않았을 때라 폭동이라는 언어도 우리가 써본 적도 없습니다. 아, 반란이다. 김대중이 반란이다. 그렇게 하고는 내려와서 신문사에서 기사 넣어라. 이건 김대중이 내란, 정치권의 내란 선동이다 하고 그때 그래서 보도가 나갔던 것이에요. 이렇다면 그때부터 우리 신문사는 김대중이 산하 조직들, 광주에 있는 김대중이 산하 조직들하고 전부가 타겟대가 됐습니다. 전남매일이라는 신문은 김대중이 반민주화를 거부하는 유신 언론이다 하고 이렇게 못이 박혔던 것이에요.
김 기자의 증언처럼 이미 전남대 농대생들과 가톨릭 농민회는 1980년 5월 19일부터 무장봉기를 일으키기 위해 광주에 올라와 있었다. 그들은 5월 19일 광주 북동성당에 집결하기로 사전 약속이 되어 있었다. 5월 19일 농민 시위의 자세한 계획서는 전남대학교 기획실장이었던 송선태의 자유노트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다. 송선태는 5.18 진상조사위원회 위원장이었으며 5.18 유공자이기도 하다. 그러나 이 시위를 주도하던 윤한봉이 예비검속 대상이 되어 도피 중이었고 그 후 함평, 나주, 해남, 영암 등 가톨릭 농민회가 조직된 곳의 무기고들이 너무 쉽게 피탈되었다. 1980년 5월 18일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신문 제작 때문에 신문사에 들렀던 김동문 기자는 학생들의 시위가 오전과는 달리 오후부터 과격해지고 있음을 목격하고 나주 집으로 돌아갔다. 1980년 5월 19일 전남 완도 취재를 위해 오전 8시 30분경 나주터미널에 도착했을 때였다. 경감이 전투복을 입고 호루라기를 불면서 혼잡한 버스터미널에서 교통정리를 하고 있는 것이었다.
그래 이게 무슨 일이고 <coughs> 하고 과장님 뭔 일입니까? 뭔 일입니까? 이게 광주에 폭동 났답니다. 그래서 상행선 나주에서 중단시키고 광주에서 내려오는 하행선은 또 나주에서 중단시키니까 버스 터미널에 가서 그 구형 버스들이 한 20여 대가 모여 있고 거기 버스 타고 광주로 가려고 했던 그 통학생들부터 학생들부터 수백 명이 장사진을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급해서 전화를 걸려고 갔더니 그때는 휴대폰이 없을 때니까 빨간 그 공중전화 박스가 한 대쯤이나 있더라. 거기 가니까 이미 한 50여 명이 그 전화를 걸기 위해서 줄을 서 있으니까 내 차례가 오더라네요. 그래서 차라리 집으로 달려가서 전화를 하는 게 낫겠다 하고 집으로 달려 올라가니까 폭 6m의 그 좁은 그 도로에 20여 명의 젊은 애들을 이끌고 온 선두주자가 제 고향 선배인 10년 연사, 내가 37살 때 맞이했던 5.18이니까 48살이면 작년입니다. 작년에 선배가 김 차장 거기서 뭐 하는가? 광주에 우리 광주 시민들을 계엄군이 학살하고 있는데 광주로 가야 되지 않는가 하고 선동을 하면서 오는데 그 젊은이들 손에는 전부 쇠파이프, 몽둥이, 각목 이런 걸 들고 있어요. 그래요. 내 선배가 국민연합 나주 책임자인데 또 나주 성당에 있던 조비오 신부, 조철환이 조비오 신부하고도 굉장히 밀착되어 있는 사이인데, 예? 알고 했으니까 나는 그 사실을 하나를 가지고 완전히 김대중이 내란이구나 한 것을 직시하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놀려서 집으로 달려서 이 건물 바로 밑에가 나주지사 사무실이 있었는데 거기 와서 광주 통신은 불통이에요. 그래 그냥 어찌할까 모르고 있었는데 오비락격으로 저희 그 지사 사무실 바로 옆에 그 505 보안대 나주 주재관 사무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 숨어서 밖으로 폭로 안 하고 건물을 담당만 있어가지고 하는데 거기에 마치 제 그 월남전 전우였고 했던 사람이 보안대장을 하고 있었어요. 505 보안대장을. 그러니까 거기에 사무실 있는 내 경비전화를 내가 급해서 들었죠. 그러니까 경찰서하고 군부대하고 연결된 경비전화 아닙니까? 경비전화를 딱 들으니까 경찰서 교관이 나오더라고요.
광주 통화가 안 되는데 무슨 이유냐 하니까 자기도 안 된다 이것이죠. 경비전화도 안 되고 전부 불통됐다 이것이죠. 저 통신이. 그래서 그걸 다 놓고 있는데 10시쯤, 10시나 10시 반쯤 됐을 때 사복을 입고 우리 사무실을 헐레벌떡 뛰어 들어오면서 거의 정신을 잃어버렸어요. 왜 정신을 잃어버린 줄 알았냐면은 숨을 할딱거리면서 자기가 차고 있던 권총도 안 차놓고 내 권총, 내 권총 그러고 있어요. 사무실 문을 열고는. 그래서 진정을 시키고 물 한 컵을 주면서 먹고 뭔 일이냐 했더니 김대중이 내란 폭동이네. 내가 이제 진정을 하고 그 친구 얘기가 들어보니까 나주 담당이라 보안대 나주 담당 주재관이라 군청에 가서 군수를 만났더니 군수가 내가 피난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갔으면 되겠습니까? 하고 부탁을 하더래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오포대라고 금성산 상봉에 미사일 부대가 있습니다. 그때는 육군 산하였고 지금은 공군으로 바뀌었는데요. 거기가 뭐 대전까지 그 미사일을 커버하는 데인데 글로 가라고 그 미사일 부대장한테 연결을 시내전환 되니까 해주면서 나주 군수가 거기 피신할 테니까 좀 보호해 달라고 하고 그래 놓고 자기도 빨리 본부에다 연락해야 되는데 연락할 길이 없다는 얘기시요. 지금 광주에다가 연락을 해야 되는데 연락할 길이 없다고. 그리고는 군청 입구에서 막 나오는데 군청 입구에 게시판에 가서 30여 명 이상 되는 그 장사진을 이루는 젊은 애들이 전부 몽둥이 파이프를 들고 앉아서 있는데 전부 함평 사거리, 함평 애들이라는 얘기, 젊은 애들 전부 함평에서 전과자 이런 하층 계급으로 대접 못 받고 다니는 사사 김대중이 조직원 전부 이런 데야. 카톨릭 농민의 함평이 본거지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아는 놈 하나가 호영허저하고 지내던 처지인데 직함을 부르면서 어이 보안대장 어디 가는가 하고 외쳐버렸다는 얘기예요. 보안대장을 하니까 몽둥이 든 놈들이 전부 오니까 놀래서 직선거리로 여기 사무실까지 달려오면은 500m 뿐이 안 될 거리를 도망가려니까 저 골목골목으로 해서 하천길로 해서 나주고등학교 앞으로 빙 돌아서 온 2km를 다름질 치고 왔으니까 정신을 문을 열더니 잃어버렸어요. 권총을 찾아요. 내 권총, 내 권총.
그래서 그 친구하고 딱 있는데 12시 딱 되니까 보안대 경비 전화가 띠릉 울려서 딱 보더니 그 이제 정신 나간 친구라 내가 전화를 딱 받았더니 제가 보안대장인 줄 알았던 모양이에요. 나주경찰서 경무과장 김기수입니다. 경무과장이 서장 대행을 경무과장이 하고 있는데 서장은 도청 방어 책임자로 나갔기 때문에 경무과장이 이제 책임자인데 나주경찰서 철수합니다. 무기를 든 폭도들이 점거했습니다. 하고 마지막 전화가 온 거죠. 철수하면서 전화를 넣은 것이에요. 그 보안대에다가.
김 기자의 증언대로 이미 1980년 5월 19일 나주경찰서 무기와 차량들이 피탈되었다. 나주경찰서 경찰들이 광주 시위에 대비하여 전남도청 경비를 지원하러 나간 사이 시위대들이 몰려와 나주경찰서를 점령한 것이다. 나주경찰서 부인들의 모임에서 광주로 갔던 경찰들을 먹이기 위해 싸두었던 김밥 300인분을 시위대를 달래기 위해 주었던 것이 자발적으로 준 것으로 미화되어 그 자리에 김밥 사적비가 세워지기도 했다. 다시 김 기자의 증언이다.
12시 30분에서 1시쯤 되니까 쾅 소리가 나요. 여기서 보였지만은 당시 사무실하고 금성동 파출소하고 150m, 120m 거리뿐이 안 됩니다. 전주 3개, 2개니까. 쾅 소리가 나서 선이 유리창을 열고 나가서 보니까 2과 2분의 1톤 군용 트럭 4카차가 후진으로 해서 그 담벼락 안에 빨간 벽돌로 해서 무기고가 있는데 부르크 벽돌이 담벼락이고 그걸 갖다가 한 번 밀어 두 번 밀어 계속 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쿵 소리가 들려서 그러더니 그 소리가 나기도 전에 총소리가 한 10분 되니까 벌써 총소리가 팡팡 하고 나게 된 거예요.
김 기자는 나주 금성동 예비군 무기고가 1980년 5월 19일 오후 1시 전후에 발생했다고 증언한다. 그러나 금성동 파출소장은 검찰 수사에서 1980년 5월 21일 오전 10시에 무기고 습격이 진행되었다고 증언하고 있다. 이에 대해 김동문 기자의 증언이 있다.
이 금성동 파출소장 경위가 전라남도 44개 무기고 중에서 최초로 탈취당한 곳이 나주 금성동 예비군 무기고인데 거기 이 금성동 파출소장으로 재직을 하고 있었는데 19일자 1시에 무기 탈취범들이 2과 2분의 1톤 4가차, 군용 4가차를 가지고 몰고 들어오기 직전에 이미 도피를 하게 된 것이요. 그래서 자신이 최초로 무기 피탈된 지역에 파출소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 문책이 두려워서 다음에 전보 발령을 어디로 받았냐면은 전남 도경 상황실로 전보 발령이 됐는데 거기에서 그 사람이 무기고 피탈 일자나 무엇을 전부 조작해서 만들어서 21일 날 피탈된 것으로 했던 것이고, 또 21일 날 피탈했던 것이 맞지 않는 얘기는 19일 날 피탈한 무기가 대부분 광주로 이송됐는데 광주에 이송됐을 때 어디로 갔냐 하면은 양림동에 있는 사직공원 시민회관 앞에서 무기를 시민군들이 무기를 분배해주고 있었는데 20일 날 분배를 했고 21일 날 해방구로 선포된 전남 도청이 점령당했을 때 그때 당시 그 무기들이 전남 도청 앞에 진열을 해놓고 했던 것이 다 나와 밝혀져 있는 사실이고, 또 당시에는 38개 무기고로 됐는데 지금은 44개로 불어났지만은 38개 중에서 피탈된 무기 수는 M1과 칼빈 소총 등 예비군들이 가질 수 있는, 소지할 수 있는 무기로서 전체적으로 38개 무기고에서 5,700정이 피탈된 것입니다. 그런데 5,700 중에서 3분의 1에 해당되는 나주 금성동 예비군 파출소, 그 뒤로 이 사적배에 바꿔놨듯이 나주 예비군 대대 무기고가 이 금성동 파출소와 같이 있었는데, 그 무기고에서 피탈된 무기만 해도 칼빈 소총과 M1 소총이 1,700여 정, 나주 경찰서 피탈 무기가 200여 정 해서 전체적으로 5,700정 사태 기간 중에 피탈된 무기 가운데 3분의 1이 해당되는 2,000여 정이 나주에서 피탈된 무기였고, 특히 최초 피탈한 이후 전남 의대 옥상에 설치했던 M60 기관총은 나주에서 피탈된 무기로서 이 무기가 도청 점령과 함께 도청 옥상 국기 게양대에다가 설치를 했던 것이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27일자 평정작전 이후 회수된 일부 무기를 전부 배정해 주는데, 나주에서는 나주 무기는 당시 나주 예비군 이중대장이었던 나모 씨가 그 무기를 수령으로 갔는데 전남 도청에 장착되어 있던 M60 기관총을 직접 수령해 가지고 와서 이 얘기를 수령해 가지고 온 사실이 있는 것입니다.
무기고를 지키지 못한 책임자들은 모두 경질되었지만 당시 금성파출소장의 행보는 의문을 갖게 만든다. 특히 무장시위대가 광주공원에서 무기를 분배하던 중 찍힌 MG50 기관총은 5월 19일 나주 금성파출소 예비군 대대에서 탈취한 것이다. 이 기관총은 전남도청과 전일빌딩에 가까운 전남의대 11층 옥상에 거치되었다. 그 후 전남도청으로 옮겨온 사진에서는 광주공원에서보다 실탄이 현저하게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다. 금남로에서 가장 높은 전남의대와 전남도청에 MG50 기관총을 거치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금성파출소 예비군대대 무기고가 비탈된 후 김동문 기자는 피신할 곳을 찾아야 했다. 끊임없이 전화기 너머 들려오는 거기 유신언론인 집이지. 방문할 테니 기다려. 라는 협박 전화가 걸려왔기 때문이었다. 결국 김 기자는 후배가 예비군 대대장으로 있는 나주 예비군 대대로 몸을 피하기 위해 떠나야 했다. 나주 예비군 대대는 해남과 진도, 영암, 목포 등 전남 13개 지역 시위대들이 광주로 진입할 수 있는 교통요충지였다. 전남 각지에서 모여든 무장 시위대의 차량은 갈수록 늘어나고 있었고 그들이 광주로 향하는 나주 길목을 지켜내지 못하면 광주 사태는 전국으로 확산될 수 있는 위태로운 순간이었다. 결국 몸을 피하기 위해 달려간 나주 예비군 대대에서 김동문 기자는 광주 사태가 확산되어 내란으로 번지는 것을 막아내는 큰 역할을 하게 되었다.